원내대표를 누구로 할 거냐라는 문제를 둘러싸고 잡음이 계속해가지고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철규 의원이 사실상 대세인 거 아니냐, 답은 이철규 의원으로 정해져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었는데, 결국에 이제 그 이철규 의원이 원내대표 나가지 않겠다라고 불출마 선언을 한 상태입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불과 며칠 사이에 그 배현진 의원 같은 경우도, 사실 배현진 의원 같은 경우는 좀 친윤계다 이렇게 좀 분류가 되시는 분 아닙니까? 근데 그 배현진 의원 같은 경우도 불출마 선언을 할 것을 뭐 촉구한다 이런 메시지까지 공개적으로 나왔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나경원 전 의원 같은 경우도 5월 1일에 강력하게 좀 얘기를 했었습니다. 나이 연대설 자체에 대해 가지고 진짜 기분 나쁘다. 그냥 기분 나쁜 것도 아니고 진짜 기분 나쁘다. 굉장히 고약한 프레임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래서 나이 연대설에 대해서도 나경원 의원조차도 약간 좀 이철규 의원에 대해 가지고 선을 좀 긋는 그런 모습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원내대표로 거론되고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이 있는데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성일종 의원도 지금 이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장을 밝혔어요. 필요하다면 원내대표 출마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대야 협상 능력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요 정도 얘기까지 나왔으면은 좀 생각이 많으신 것 같아요. 하실 만한 생각이 좀 많은 것 같고, 추경호 이제 그 의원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원내대표 출마를 고심 중에 있다. 조만간 최종 결심을 하겠다라고 하는 입장을 또 냈고, 그다음에 송석준 의원 같은 경우는 경기권에서 이제 삼선을 했죠. 그렇죠? 송석준 의원 같은 경우도 원내대표 출마 선언 아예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성일종, 추경호, 송석준 요 정도가 지금 이제 원내대표로서는 거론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 개인적으로 좀 예측을 해봤을 때 추경호 이제 부총리 같은 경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살짝 들고요. 아마 성일종이나 송석준 두 사람이 이제 끝까지 내가 이제 출마하겠다라 그래가지고 두 사람 정도로 정리가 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성일종과 송석준 두 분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그 이철규 의원에 대해 가지고 보이콧 비토 목소리가 나왔던 것은 윤석열 대통령의 좀 영향을 많이 받고 있다라는 거 아니었습니까? 근데 이제 뭐 성일종 의원도 그렇고 송석준 의원도 그렇고 두 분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그런 면에서는 자유로울 수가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 원내대표로 끝까지 좀 출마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상 이렇게 원내대표가 이철규 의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쪽에 지금 이제 뭐 송석준이 됐거나 아니면 성일종 의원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좀 중요한 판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왜냐면 이제 그 당 내에서도 그리고 또 지지자들 사이에서도 걱정이 됐던 것 중에 한 가지, 그거를 이제 그 신평, 요즘은 또 쉼평이라고 불리고 계시는데 그 신평 변호사가 뭐라고 얘기를 했었습니까? 아니, 이철규가 원내대표가 될 거야 뻔한 것인데 이철규가 원내대표인 상태에서 당대표가 한동훈이 된다라고 한다면 당이 어떻게 될 거냐? 이거는 진짜 풍비박산이 나가지고 완전히 그냥 뭐 분열이 될 수밖에 없다. 이게 이제 그 신평의 얘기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지금 원내대표 자체도 어떻게 되고 있는 거예요? 친윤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약간 조금 뭐라고 할까? 친윤에서부터 벗어나는 쪽으로 원내대표가 지금 결정이 되는 분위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뭐에 대한 당위성이 형성이 될 수가 있는 겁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당대표가 되는 거에 대해서도 당위성이 형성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린 것처럼 원내대표가 됐거나 당대표가 됐거나 누가 이거를 뽑게 되는 겁니까? 당원들이 뽑게 되는 겁니다. 당원들의 어떤 민심, 당원들의 어떤 생각이 제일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불과 진짜 한 2주 전과 2주 사이를 비교해 보더라도 2주 전만 하더라도 당원들조차도 한동훈 위원장이 조금 쉬어야 된다. 몸도 아프다라고 하는데 좀 쉬어야지. 이런 분위기가 지배적이었지만 사실상 어떻게 된 겁니까? 안 되겠다 이거. 국민의힘 저 모양 저 꼬라지 갖고는 이거는 뭐 변화가 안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너무 미안하고 죄송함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위원장이 다시 등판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분위기가 바뀐 거 아닙니까? 지금 국민의힘의 당원 게시판도 마찬가지예요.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국민의힘의 그 당원 가입 안 하신 분들 없으시죠? 그렇죠? 책임당원까지 다 가입하고 계시죠? 그렇죠? 정말로 우리가 전당대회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당대표를 뽑기 위해서라도 당원 가입 다 하시고요. 책임당원으로 다 가입하셔야 됩니다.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없으실 것 같아요. 다 가입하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친윤 쪽에서 살짝 이제 거리를 두고 있는 그런 사람이 지금 이제 되겠다라고 한다면 당대표 또한 마찬가지로 그런 분위기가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그런 것일까요? 지금 이제 좀 자기가 나야말로 비윤을 상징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등판하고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유승민이 있습니다. 일단 이제 그 유승민이라고 하는 세 글자가 등장하는 순간부터 우리한테는 좀 스트레스가 생기죠. 이것도 재능이면 재능입니다. 어떻게 이름만 듣고서도 스트레스를 줄 수가 있는 것인지, 볼드모트도 이 정도는 못할 것 같은데. 5월 1일이었습니다. 5월 1일 날 CBS 라디오에 출마해가지고 유승민이 뭐라고 얘기했냐? 고민을 할 수밖에 없다. 늘 이 나라를 위해서 제대로 된 일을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보수정당이 총선 3연패를 했는데 지는데 너무 익숙해졌다. 그런데 이렇게 보수정당이 총선 3연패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사실상 가장 결정적이고 가장 강력한 역할을 했던 게 유승민 아닙니까?
오해하시면 안 돼요. 유승민이가 얘기했었던 증세 없는 복지는 없다라고 하는 얘기, 그 얘기는 공감할 수 있습니다. 뭐 그걸로 인해 가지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랑 척을 졌다 뭐다라고 얘기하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그게 아닌 것이죠. 정말 글자 그대로 유승민이가 그때 당시 보여줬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어요? 나이 조금 더 먹은 이준석, 이 모습에 불과했었거든요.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최악의 정치적인 어떤 비판이 바로 그겁니다. 유승민은 뭐다? 나이 먹은 이준석이다. 사실 뭐 이준석 같은 경우도 자기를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유승민의 아바타라고. 그러니까 이 두 인간이 하고 있는 얘기를 들어보면 어떻습니까? 당을 위해 가지고 보수를 위해 가지고 국민의힘을 위해 가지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 얘기가 아니라 자기 어떤 입신양면을 위해서 하는 얘기임에도 불구하고 교묘하게 그거를 포장시켜가지고 마치 당을 위한 얘기인 것처럼 한다라는 게 거기서 우리가 구역질을 느끼는 거 아닙니까? 정말 그래서 유승민 같은 사람은 당대표가 되겠다? 꿈도 꾸지 마시고요. 그냥 집에 가서 좀 쉬세요. 할 일 없으면은 그 신평, 그 경주에 계신다라고 하니까 같이 가가지고 농사라도 좀 도와주시든지. 그러면서 지금 뭐 하고 있는 얘기가 당원 투표 지금 이제 100% 아닙니까? 정진석 이제 그 비대위원장이었을 때 이준석이가 이제 날아가고 난 뒤에 아니 우리가 당대표를 당원의 뜻으로 뽑아야지 뭔 놈의 딴 걸로 뽑는 거냐라고 해가지고 당원 100%로 바꿨잖아요. 근데 유승민이가 뭐라고 하냐? 당원 투표 70%, 여론조사 30%에서 100%로 바꾼 거에 대해 가지고 문제점을 지적하고 5대5로 하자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안철수 같은 경우도 5대5로 하자라고 얘기하고 유승민 또한 마찬가지로 5대5까지는 아니다라고 할지라도 여론조사가 한 30% 정도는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인데 여러 가지 일단 입장이 필요하겠습니다만 5대5는 터무니없다라는 생각입니다. 5대5는 터무니없고요. 안철수는 사실 뭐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시시각각으로 생각이 바뀌다 보니까 어제와 오늘이 다른 수준이 아니라 앞뒤 그냥 뭐 다른 수준입니다. 고개만 그냥 살짝 돌리면 뭐 입장이 바뀌어버리니까 총선 전당대회 안 나가겠다라고 얘기했다가 또 안 나가겠다라는 것은 아니다라고 <laughs> 얘기하는 그런 어떤 기적의 문법을 뭐 보유하고 계시는 분이다 보니까 전당대회 지금 이제 룰이 바뀌게 된다면 그러면 이제 출마할 생각이 있냐라는 얘기에 대해서는 그럴 수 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민심을 어느 정도 반영해야 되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5대5 여론조사 50%를 넣자라고 하는데 이것도 터무니없는 얘기죠. 그렇죠? 아무리 그 국민의힘이 총선에서 패배해가지고 어떤 그 민심을 들어야 된다라고 할지라도 5대5로 가는 것은 그거는 터무니없는 얘기입니다. 많이 우리가 넣는다라고 할지라도 한 20% 30% 정도 여론조사를 그냥 넣는다라고 해도 50%까지 넣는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죠. 물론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 20% 정도 넣는 것도 괜찮다라고 봐요. 아니면 조금 더 맥시멈으로 맥시멈 한 30% 정도 넣는 것도 괜찮다라고 봅니다. 왜? 20%가 됐거나 30%가 됐거나 몇 퍼센트가 됐든지 간에 한동훈 위원장은 100% 될 겁니다.
그런데 만약 그냥 당원 100%로 해가지고 당대표로 선출이 된다면은 뻔하지 않습니까? 벌써부터 뭐 어떤 식으로 딴지를 걸지가 뻔해 보이잖아요. 떨어질 법한 인간들, 유승민이 됐거나 안철수가 됐거나 이런 인간들이 어떤 식으로 또 내부 총질할지가 뻔하지 않습니까? 저거는 총선 패배에 대한 책임을 안 지는 것이다, 뭐 이딴 식으로 또 얘기하지 않겠어요? 100%죠. 아니 총선을 진두지휘했던 사람이 어떻게 다시 나올 수가 있냐 부터 시작해가지고 결국에 봐봐라, 총선에 책임을 지지 않기 위해 가지고 일반 어떤 국민들의 여론은 묻지 않은 채 당원들에 대한 팬덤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당대표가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공격할 게 뻔할 뻔짜기 때문에 차라리 그런 것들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서라도 제가 봤을 때 한 20%에서 30% 정도 넣어주는 게 전혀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 왜? 20% 30% 넣어도 100% 될 거거든요, 한동훈 위원장이. 거기에다가 이제 그 윤상현 의원 또한 마찬가지로 당대표에 대한 생각이 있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게 수도권 중도로서 외연을 확장하는 가능성, 비전을 제시하는 대표가 돼야 된다라고 하면서 주변에 있으신 분들이 이제 당의 체질을 고치기 위해서 당대표 출마를 권유하는 흐름이 강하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윤상현 의원을 또 그래도 친분이 있는 분이거든요. 옛날부터 이제 좀 윤상현 의원을 좀 알고 지냈었는데 상식적인 분이시고 훌륭한 분이신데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지금 시점에 당대표로 나오시는 거는 적절치 않다. 사실상 그 윤상현이라고 하는 사람이 갖고 있는 가장 이제 그 장점은 인천 그 미추고 홀이었나요? 그 이제 그 남영희 상대로 했었던 거기에서 이제 사실상 완벽한 기반을 갖고 있는 거, 그거를 발휘해 가지고 조금 더 거기서 탄탄하게 만들어 주는 게 사실 윤상현 의원이 갖고 있는 메리트지, 뭔가 이제 그 당 자체를 뭔가 이렇게 이끈다라고 하는 거는 아직은 조금 적절치 않아 보인다라는 개인적인 좀 생각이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뭐 배현진 지금 이제 의원이나 조정훈 당선인, 그다음에 김재섭 당선자 또한 마찬가지로 거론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제 뭐 쉽지 않죠, 그렇죠? 물론 이제 뭐 배현진, 조정훈, 김재섭 다 뭐 훌륭하신 분들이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대표로서 거론된다라는 것은 글쎄 이거 기사를 기자 그냥 마음대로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거론된 적이 있었나요? 배현진, 조정훈, 김재섭 이런 분들이 당대표로 <laughs> 거론된 적이 있었나? 적어도 제가 보기에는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예. 그러면서 뭐 영남권에서 이번에 이제 그 지역구가 재배치되지 않았습니까? 김태호 의원도 훌륭하신 분이죠, 그렇죠? 근데 김태호 의원 같은 경우도 제가 보기에는 윤상현 의원이랑 조금 비슷한 맥락이에요. 사실상 이제 지역 기반이 굉장히 탄탄하신 분이고 워낙에 이제 그 지역 정치를 잘하시는 선거의 이제 그 신이다, 선거의 왕이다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분이다 보니까 이번에 지역 재배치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당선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분들은 사실 그 지역에서 역할을 제대로 해주시는 게 맞지, 윤상현 의원이나 김태호 의원이나 당을 뭔가 이렇게 이끌어 나간다? 제가 보기에는 조금 적절치 않고, 윤재옥 원내대표가 당대표 출마 가능성을 점치는 시각도 있다라고 하는데 그 시각은 제가 보기에 없을 것 같아요. 윤재옥 원내대표가 어떻게 당대표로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냥 뭐 이거는 글쎄요, 뭐 아무나 그냥 다 지금 막 거론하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건 뭐겠습니까? 일단 지금 당원들의 기본적인 생각 자체가, 당원들의 생각 자체가 뭔가 조금 친윤 색채가 강한 사람보다도 약간 좀 그런 그 친윤이라고 하는 맥락 속에서는 중도적인 사람, 네, 그리고 이제 요런 쪽으로 원내대표나 당대표가 만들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여론이 당 내에서 당원들을 중심으로 지금 과반이다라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겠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한동훈 위원장이 충분히 당대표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한동훈 위원장 같은 경우는 사실 운명이 정해졌어요. 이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이제 그 좀 세월아 내월아 이렇게 뭐 세월 좋게 얘기하시는 분들이야 기회가 앞으로도 많을 것이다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엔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정치는 현실이고요. 정치는 냉혹하게 접근을 해야 됩니다. 지금 시기에서 제일 필요한 것은 당대표가 돼가지고 당권을 명확하게 잡는 거. 이게 사실 한동훈이라고 하는 사람이 앞으로 대한민국 정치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고, 살아남아야 그래야지 뭐 할 수 있습니까? 대한민국 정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